저는 그나마 수가 좀 편한 것 같더라고요.
오케이.
네, 됐어요.
감독님이 뒤로 가면 안 돼요?
그럼 볼까요?
아, 벽 뚫는 거야?
멘탈이 좀 약한 친구인 것 같아요.
음.
MBTI로 봤을 때는 F형의 사람이 아닐까. 네.
수는 이제 겉으로는 좀 이제 강한 척 하는데 결국에 이 친구는 속으로 되게 약한 성격을 좀 보이고 있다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. 욱하면서 얘기하는 게 좀 있어가지고.
너한테 무시당하고 막 이런 대사가 있거든요. 이 리더가 아닌 사람이 무시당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리더가 무시를 하는 게 더 맞지 않나? 내가 무슨 얘기를 하는 거지? 너한테 무시당하고 사람들한테 바보 취급하면 당하면서 아무렇지도 않은 척하기도 이제 지쳤어.
맨날 입버릇처럼 하는 얘기잖아.
이벌처럼 나와.
아, 지친다. 그만둬야지. 아, 언제 그만두냐. 그러다가 얘 얘기를 계속 듣는데 또 긁는 거지.
이제 지친다. 아우.
그래, 지치는데 오늘 다 같이 회식이나 가자.
지친다 진짜. 아우, 지친다 진짜. 이제 지친다.
왜 무슨 일 있어?
늘 있지.
왜 그래?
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개그를 하길 잘했다고 생각하는 순간이 거의 없어. 왜 이런 생각이 들면서까지 내가 계속 하고 있는 걸까?
왜? 이번에도 누구 말 듣고 이러는 거냐? 뭐 여자친구가 계속해도 된다고 하니까 의욕 생기고, 뭐 선생님이 그만두라고 하니까 뭐 의욕 떨어지고. 야, 너한테도 뭐 자기 의견이라는 게 있냐?
미안. 없는 것 같다.
뭐?
아무것도 없어. 나한테는 재능도 없고 미안하다.
뭐가 미안한데?
너한테 이렇게 무시당하고 사람들 앞에서 바보 취급당하면서 나 이렇게 계속하기 이제 싫어. 나 이제 그만두고 싶다고.
그래. 야, 사람들한테 바보 취급당하면서 끝낼 수 있어? 다른 사람 보란 듯이 성공해야 할 거 아니야.
너도 그냥 그만두기 무서운 거 아니야?
야, 함부로 단정 짓지 마라.
너 솔직히 지금 그만두면 그동안 해왔던 게 실패였다고 인정해야 되니까 그게 싫은 거잖아. 야, 솔직히 겁나지 너. 포기하기가 두려운 거잖아!
해보지 않으면 모르는 거 아니야!
야, 그래.
야, 너희 집 괜찮다며. 여자친구도 괜찮다며. 야, 우리 집도 괜찮아. 야, 그럼 계속 할 수 있는 거잖아. 계속 끝까지 할 수 있는 거 아니야. 야, 그럼 네 입으로 그냥 그만하고 싶다고 말해, 네 입으로.
우리 이제 안 되겠네.